하나님 성남 아 저기 단대오거리 혜성감리교회에서 구속사 목회자 세미나를 이승현 목사님 말씀으로 마치고 귀한 아구 우리 또 음식을 접대받습니다. 먹고 마시며 감사하며 베푸는 손길 후리되어 누르고 흔들어 넉넉함으로 돌아오는 교회와 모든 아, 임원들 되게 하옵소서.
아멘.
감사히 먹겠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 아멘. 잘 먹겠습니다.
자, 자, 반갑습니다.
자나.
우리 또 목사님 처음 뵀지만 아유 반갑습니다. 이야, 아니 이게 나오니까 얼굴이 달라지네. 강은혜 목사님이 뭐 화면이 이야 이, 이게 나오니까 얼굴들이 달라지네. 나도 그렇고.
우리 사모님께 많이 잡세요.
아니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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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으로, 밖으로.
여기 먹는 모습을 하나 해야지. 먹는 모습을.
이게, 네, 다 됐죠?
오늘 안 오신 분 누구에 되겠죠?
아, 그.